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오늘은 기준봉 만들어지고 저점 시그널 근처인 종목 공부했어요. 먼저 신진에스엠이에요. 차트를 넓게 해서 현재 주가 위치 확인했어요. 주가 위치는 무릎 아래 정도로 보여지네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어보니 큰 추세 아직 뚫지는 못했지만 추세를 돌파 흔적 두 번 정도 있었네요. 곧 뚫지 않을까 싶어지네요. 주가 흐름 관정해요. 차트를 좁혀 추세선 그었어요. 기준봉 세우고 기준봉 살짝 이탈하고 다시 시초가 살린 전 위로 가겠다는 의지가 보여지며 또한 작은 추세선 위에 안착했어요. 또한 저점 시그널 3번이나 나왔네요. 주봉도 바닥을 고르고 있으며 손절선은 2,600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나노씨엠에스예요. 차트를 넓게 보고 주가 고점과 저점을 그어보니 주가 위치는 무릎 아래 정도로 보여지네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어요. 추세선 뚫고 안착됐어요. 차트를 세부적으로 보니 기준봉 만들어지고 기간 조정, 가격 조정 후 기준봉 시초가 이탈되지 않고 추세선에 안착됐어요. 224일선 뚫는 기준봉 만든 후 448일선 터치 후 주가는 거래량 없이 하락했어요. 또한 앞 매물을 소화하는 매집봉으로 나타나며 지지하고 있어요. 밥그릇 3번 자리로 보여지네요. 주봉도 바닥을 다지며 바닥에서 십자 캔들 만들어졌어요. 추세 전환할 듯 예상되며 5분봉도 추세 뚫고 안착된 점 주가 변화 관종하며 일봉으로 돌아가서 손절선 공부할게요. 손절선은 15,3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유비쿼스예요. 차트를 넓게 해서 고점과 저점을 그어 주가 위치 확인했어요. 주가 위치는 무릎 아래 정도로 보여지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어요. 추세 뚫고 448일선 터치 후 다시 하락해서 저점을 높이는 추세선에 지지받고 있어요. 또한 밥그릇 3번 자리에 예상되며 앞박스를 형성하는 매물벽을 살짝 뚫고 올라와 박스 상단선에 지지된 점 주가 변화 관종해요. 추세를 깨지 않는다면 추세 따고 상승 예상되며 손절선은 14,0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시공테크예요. 차트를 넓게 보고 고점과 저점을 그어 주가 위치 확인했어요. 주가 위치는 무릎 아래 정도로 보여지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어요. 448일선 돌파 후 하락해서 224일선에 지지받고 있어요. 앞 윗꼬리 캔들들, 앞 매물들을 소화하는 매집봉으로 보여지며 주가 흐름 어떻게 흘러가는지 관종해요.
주봉과 월봉도 추세 전환 후 안착됐어요. 일봉으로 돌아가 손절선 공부할게요. 손절선은 4,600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지금까지 기준봉 만들어지고 저점 근처에 있는 저점 시그널 종목 공부했어요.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